아, 조금만 잘 때려봐. 답이 나온다니까. 음, 얘를 건드려? 말어? 건드려? 건드려. 얘를 갖다가 음, 열네 개를 꺼내요. 열네 개. 그럼 얘는 얘들아 이렇게 곱해서 얘들려면 너 얼굴 안 필래? 그 얼굴을 나밖에 못 본다고.
예?
응? 그 못생긴 얼굴을. 얘가 네 개야. 그럼 얘는 몇 개야? 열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라고 묶고 나면 분자를 쫙 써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
지워져.
똑같아! 그럼 얘는 뭐야? 에이엠 마이너스 십사 승 아니야?
네.
그럼 얘를 갖다가 A 칠 승을 주고 이거 쓸 수 있지 이렇게. 왜? 이 값을 아니까. 이게 얼만데요?
삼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오의 마이너스 이 승 아니야. 다시 한번 쓰니까 얘는 마이너스는 분수를 만들고, 그치? 제곱은 넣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됐나요?
예.
제곱할까요? 구, 오, 십사 마이너스 플러스 육 루트 오 분의 일.
플러스.
분모 분자 얼마 곱해요?
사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육 루트 오. 십사를 제곱하니까
구십육.
백구십육 마이너스 육 루트 오, 삼십육 곱하기 오 백팔십, 십육, 이 약분할까?
팔십. 팔.
팔분의 칠 마이너스 삼 루트 오. 답인가 본데요. 쓴 건 몇 도 되지도 않아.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거 쉽네. 얘 오 번이면 이 점 아니면 삼 점이야. 이십육 번. 삼의 A승은 사다. 구의 A 플러스 B승이 사십팔이다. 삼의 A 플러스 이비승 구해라. 됐나요? 합시다. 하면 되지 뭐. 됐어요? 됐나요? 됐어요?
네.
제곱 집어넣어서 삼에 투에이 더하기 투비인가요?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요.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요. 올려서 지수끼리 곱한 거잖아. 삼의 투에이 승 곱하기 삼의 투비 승. 얘 얼만데?
십육,
십육. 얘 얼마예요?
삼,
삼. 맞지? 삼. 사, 십이. 신기해요. 서프라이즈 합니까? 좀 낫죠?
네?
수열권 낫죠?
네.
대신에 열심히 해야 돼요. 진짜요. 가영군 이해 잘 돼요? 괜찮아요? 영치 어때요? 이런 거죠, 지금. 이런 거 하나 해봐요. n제곱근 칠백이십구가 자연수가 들어가는 모든 정수 n의 값의 곱을 구해라. 칠백이십구가 삼에
칠, 칠, 여섯,
대충 다섯 번쯤 될 것 같아? 삼을 여섯 번 곱해야 돼요. n제곱근이면 n분의 일 승인가요?
네,
맞아요? 삼의 육 승이고요. 그럼 삼의 n분의 육 승인 거예요? 얘가 뭐가 되도록 하래요? 자연수. n 가능한가? 육, 삼, 이, 일. 몇 개? 네 개. 다 곱해라. 얼마? 삼십육. 어제 봤잖아. 고등학교 이 학년도 수열 푸는 엉망인 거. 그지? 흐흐. 계속 비교.
밥 먹을 거 아니지? 참고로 이 삼이 사의 삼승이 아니야.
예.
응? 헷갈리면 안 된다. 어떻게 하라고? 전체 삼분의 일 먼저 쓰시고 칠 쓰고 얘를 바라보면 칠에 몇 승?
삼분의 이분의 일,
됐나요? 뭔 말인지? 얘는 전체 가로치고 전체 루트 몇 승?
이분의 일,
오. 그 다음 오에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가로치고 이분의 일 승, 사에다가 이의 몇 승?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거 맞출까? 이의 제곱으로? 원모 칠에 더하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일, 칠에 이분의 일.
이분의
얘는 더하면 삼분의 사 곱하기 사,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오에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오에 삼분의 이 더하면 삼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일, 육분의 칠.
육분의 칠,
이거 갖고 계속 비교가 안 돼요. 루트 칠 얼마인지 알아요? 이거 모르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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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몇 승을 시켜요. 왜? 그래도 부등호는 안 바뀌니까. 단 계산되게끔 몇 분의 일 그럼 계산이 안 되거든. 몇 승 할까요? 육 승. 얘 육 승 얼만데요? 칠에.
삼,
얘는 오에 사 승. 얘는 오에 이게 이인데 왜 바뀌었지?
칠, 영,
이에 이거 얼마예요? 하루 종일 그냥. 얘 얼마예요? 얘는 얼마예요?
삼백사십삼,
누가 셀까요?
가운데.
그래서 얘가 셀 거야. 그 다음이 얘고, 그 다음이 이겁니다. 지수로 고쳐서 쉽기 때문에 하는 거야. 하는 이유가. 삼십오 번.
계산해라. 계산해라. 사실은 이제 이 식을 받아보면 아마 이게 삼 제곱근 이일 거고 얘는 삼 제곱근 이분의 일일 거야. 맞아요? 삼분의 일 승이니까 삼 제곱근일 거 아니야? 거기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분의 일이겠지. 삼 승식 전개하려면 요게 필요하겠는데 a 플러스 b의 전체 삼 승. 어떻게 했지? a 삼 승, b 삼 승, 삼, a, b, a 플러스 b 이렇게 전개하지 않았나?
마이너스 삼 에이.
어?
마이너스 삼 에이.
어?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어우, 네, 정말. 여기는 어떻게 돼요? 물어본 내가 잘못이지. 이렇게. 참, 너도 헷갈리는구나.
아니, 안 헷갈려.
다른 거 할까? 아, 그냥 하자. 그냥 하자. 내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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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을 보겠다고. 합니다. 세 개. 세 개. 더하기 삼 쓰시고 하나하나 곱해야 돼. 이의 삼분의 일 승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가로치고 이의 삼분의 일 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됐나요?
네.
여기 중괄호 치놓을까 이렇게 마이너스 세 개 마이너스 삼 승 마이너스 세 배에다가 요거 한 개 다시 뒤에 거 한 개 곱하기 여기까지 하고 마이너스 원이 또 있네. 이 마이너스 이 지워지나요? 이거 얼마죠? 더하면 영, 일, 얘도 일. 됐어요? 오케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일. 씁시다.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승 더하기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and 마이너스 일까지. 답 여기 있네. 이 값이 육 케이랍니다.
저 두 개네.
아, 두 개다. 여기다 이거. 두 개 있네, 두 개. K 이의 삼분의 일 승. 답. 유학 가서 삼 년 연습 열심히 해와. 응? 삼십구 번. 분모분자에다가 a x승을 곱해요. 이런 풀이 좀 해봤을 텐데. a의 투 엑스승 마이너스 일, a의 투 엑스승 플러스 일. 분모자 이해했어요?
네.
집어넣어요. 일 플러스 루트 삼, 삼 플러스 루트 삼. 분모 분자 얼마 곱해요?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곱했더니 분모가 이가 되네요. 삼, 삼 지워져요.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 루트 삼. 답은 루트 삼. 계산이야, 계산. 결국에. 상호아 괜찮아? 상호아.
저거요.
예. <laughs> 쟤는 뭘 물어봐, 쟤는 예.
저거 ax 플러스 a 마이너스 x 승이 왜 a bx 플러스
양변의 분모 분자에 이걸 곱했다고요.
아, 이렇게? 오케이. 사십이 번. 하, 뭐 사방 그냥 한숨만 그냥. 너무 쉽잖아 이거. 똑같네? 분모분에 얼마 곱해요? A의 K승. 했나요? 투 케이승 플러스 일분의 A의 투 케이승 마이너스 일이 구분의 칠이다. 곱하는 거 알죠? 구 곱하기 A의 투 케이승 마이너스 구는 칠 곱하기 A의 투 케이승 플러스 칠, 이 곱하기 A의 투 케이승은 십육, A의 투 케이승은 팔, A의 마이너스 사 케이승이라면서요. 일 over A의 사 케이승 됐나요?
네.
일 over A 투 케이승에 대한 다시 제곱 육십사분의 일이 답인가 보네요. 문제 괜찮아요?
네.
경태군, 너 다음 주에 지각하시면 내가 너를 살을 벗겨버릴 거야.
네.
칼로.
네.
좀 세게 얘기해. 내가 또 이런 놈이라 생각할 거 아니야.
잘라요.
잘라요?
네.
다리 잘라버릴까, 다리를?
아니, 저거 영상을 자르라고.
<laughs> 내가 이상한 놈 됐잖아. <laughs> 진짜로. 어이씨. 지각한 두 놈한테 당했네. 에이, 이런 건 눈으로 풀겠다, 그지? 정리합니다, 먼저. F of R, F of X를 해놓고 분모 분자도 얼마 곱할까요?
A.
A 똑같은데 A의 투 엑스승 플러스 일분의 A의 투 엑스승 마이너스 일인가 이게?
네.
F of 알파라고 했으니 X 알파를 집어넣으면 A의 투 알파승 플러스 일분의 A의 투 알파승 마이너스 일 됐어요? 이 값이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곱하고 곱하니까 A의 투 알파승 얼마 나와요? 삼.
네.
다시 F of 베타 값은 마찬가지일 거잖아. A의 투 베타 플러스 일분의 A의 투 베타 마이너스 일. 이 값 얼마다? 칠분의 육이다. 따라서 A의 투 베타 승 얼마다?
암산이 안 돼요? F of 알파 더하기 베타를 물어봤으니 다시 넣으니까 일 over 아니다 A의 이 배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일분의 A의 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맞아요? 이 값은 얘네 두 개를 곱하라는 얘기 아니야? 곱하면 얼만데? 삼십구, 삼십구, 사십분의 삼십팔. 답은 이십분의 십구. 할만해. 할만해 진짜. 어차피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하니까 지수는 이번 기회에 싹 끝내버려야 돼. 수열이 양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우리가 어? 말로만 끄덕끄덕 하지 말고 제발 플리즈. 서수형 지들끼리 알아서 제끼고 갚을지. 왜 학원 한숨이야. 사십구 번 별표. 너무너무 자주 나와서 잘 봐. 어떻게 하는 건지. x분의 얼마, y분의 얼마, z분의 얼마가 있거든. 그럼 x분의 일을 만드는 방법. 여기를 끌고 와. 그러니까 이십칠의 x승이 k잖아. 양변에 x분의 일승을 만들어야 돼. 알아들었나요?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요? 이십칠 equal to k의 x분의 일승이 만들어. 아시겠나요? 이 풀이법 정말 흔한 풀이법이야. 마찬가지 얘도 같지? 사십구의 y승 equal to k래. 어떻게?
Y.
y분의 일승을 양변에 만들어줘. 그랬더니 사십구는 k의 y분의 일승. 됐어요? 괜찮아요? 이십일의 z승 equal to k래. 어떻게 해요? z분의 일승을 만들어주면 돼. 그랬더니 이십일은 k의 z분의 일승. 됐나요? 그런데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 있지만 여기는 이, 삼, 육이 있어. 써먹어야 될 거 아니야? 다시 제곱.
양변을 제곱합니다. x분의 이 만들려고. 제곱하면 이게 삼의 몇 승이지? 삼 승. 제곱하면 삼의 육 승은 k의 x분의 이 승. 다시 얘는 몇 승 해야 될 것 같아, 양변에? 삼 승. y가 삼이니까. 삼 승을 주니까 칠은 칠의 제곱이지. 칠의 육 승은 k의 y분의 삼 승. 얘는 몇 승 해야 돼? g분의 육이잖아. 쟤 봐봐. 저길 보고 된다니까? 몇 승의 양변에? 목표는 g분의 육을 만들자야. 그러니까 k의 g분의 육 승을 만들려면 몇 승 한 거야? 여기다가 육 승, 얘도 육 승, 삼의 육 승, 칠의 육 승. 다 곱하십니다. 왜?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걸 알고 있으니까. 다 곱하면 얘도 다 곱해야지. 다 곱하니까 삼이 몇 개? 열두 개. 칠이 몇 개? 열두 개는 k의 x분의 이 y분의 삼 더하기 g분의 육 이렇게 나온다.
그 뭐지? 어려워졌는데? 상담하고.
얘가 얼만데요? 십이. K의 십이 승. 그럼 십이, 십이 묶으면 이게 K 아닐까? K 얼마? 이십일. 이렇게 풀어요. 중요한 문제야. 오십일 번. 이런 건 정말 쉬운 거야. 틀리면 미친놈이야 이거. 모의고사에는 정말 자주 나오십니다 이거. 그냥 수학은 문제가 길면 쉬워요, 풀이가 원래. 니들 생각은 반대겠지만 읽은 대로 식을 쓰세요. 그럼 답입니다. 자, 봐봐. 어느 제약회사에서 뭐 약품을 개발해서 지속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흰쥐를 대상으로 실험을 하였다. 왜 흰쥐일까? 검은쥐는 안 될까? 이런 고민을 하지 마. 그냥 풀어. 그냥 그렇대. 약품을 투여하고 남아서 T분, T가 뭐야? 시간. 그게 중요한 거야. 약품을 투여한 후에 T분 후에 남아있는 혈액의 양을 Q라고 하겠다 이거잖아. 그럼 저 식을 봐봐. large Q가 뭐야?
남아있는 약품, 그지? 맞아? T는 시간, 이게 다야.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가 시작돼. 밑에 봐봐. 약품을 투여한 후 몇 분이 지난 후. 그럼 오 분 T가 오가 되는 얘기잖아. 그때 남아있는 약품의 양을 큐원이라고 하자. 까지 식을 써봐. 그럼 큐원은 어떻게 돼? 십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곱하기 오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두 번째. 투여한 후에 어, 삼십오 분이 경과. T가 얼마야, 그러면?
삼십오.
삼십오. 그때 남아있는 양을 큐투라고 하자. 큐투는 십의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곱하기 얼마? 삼십오. 됐니? 이래놓고 구할 걸 먼저 봐. 계산부터 하지 마. 어떡하라는 얘기야?
나는
나누라는 얘기야. 그럼 얘 나누면 돼. 이해했어? 얘 얼만데? 마이너스 영 점, 아, 영 점 구 아니야?
네.
얘는 영 점 삼이지, 계산하면.
영 점 삼.
여기까지 가면. 다시 말하면 큐투분의 큐원은 십으로 묶어놓고 영 점 구에서 영 점 삼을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문제 있나요? 십의 몇 승이란 얘기야? 영 점 육 승. 이거 다야? 주관식이야?
네.
이게 어떻게 주관식이 나와? 영 점 육 승 모르잖아, 이거. 이게 정확히 나오려면 여기다가 얼마 줍니다. 십에 뭐 몇 분의 몇 승 얼마라고 하자. 이렇게 주니까 이해했어, 뭔 말인지? 이러고 풀면 돼. 문제가 이렇게 나와서 항상 중요한 건 맨 마지막이야. 이거를 내가 뭘 구할지를 알아야 돼. 별거 없어, 원래 이런 거. 하나만 더 해보자. 지금 봐봐. 다 모의고사 문제야. 학력평가 십칠 번, 학력, 어, 학력평가 십오 번. 되게 많이 나온다, 이런 거. 다시, 부패지수 P. 갑자기 이제 발동 걸려서, 야, 부패지수가 뭘까? 어? 어떻게 부패했을까? 물이 됐을 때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지. large P는 뭐래요? 부패지수. 그 다음에 H가 뭐야? 습도. T는?
기온.
어?
기온. 기온.
기온. 이게 다야. 그 다음에 읽어봐. 일평균 습도가 칠십이. 뭐가 칠십이야? H. 그 다음에 기온이 십. 뭐가 십이야?
T.
T. 이 물질의 부패 피원이라고 하자. 써, 식. 피원은 십사분의 H가 칠십이 마이너스 육십오 곱하기 일 점 공오의 몇 승? 십 승.
원래 여기다 가로 칠 필요가 없는 거다. 응? 일 점 공오 하나 숫자이기 때문에 가로를 칠 필요가 없는 거 원래는. 다시 두 번째, 습도가 칠십구 마이너스 육십오 나누기 십사. 온도가 X 일 점 공오의 X는 얼마가 됐어? 네 배 표현됐다. 내 말 이해하니? 문제 읽으면서 그대로 식을 갖다 집어넣으라고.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하지 마. 먼저. 절대 먼저 계산하는 거 아니야. 맨 밑에 봐봐. 뭘 구하래? X 구하래. 그러면 X를 구하기 위한 계산을 들어가는 거야. 이 표현과 이 표현이 어떤 거예요? 같은 겁니다. 사 쓰시고 십사분의 칠십이 마이너스 육십오 곱하기 일 점 공오의 십사. 됐나요? 네, 뛰어요. 그 다음에 얘가 얼마죠? 칠?
예.
얘는 얼마예요? 십사. 그럼 약분하면 이. 약분하면 이 이래요? 그러니까 일 점 공오의 x승이 이 곱하기 일 점 공오의 십 승이다 이 말 아닌가? 맞나요? 맨 밑에 봐봐. 일 점 공오의 십사 승 어떻게 계산하래요? 얘를 바꾸라는 얘기네. 일 점 공오의 십사 승으로 고쳐라 이렇게. 그리고 일 점 공오의 십 승이 된다. 얘랑 얘랑 더하면 x값 나오는 거 아니야? x 얼만데? 이십사. 이렇게 푸는 거야. 정말 쉬운 문제 스타일이야. 알았지?
네.
해서 여기 지수를 보면 문제가 지금 서술형이 또 있을 거고, 그 다음 넘겨보면 그 수능기출 있잖아. 수능기출 되게 쉬워. 지수만 나와서 문제가 어렵지가 쉽지가 않아. 응? 문제 어렵게 낼 수가 없어 이게. 그래서 지수 그 기출문제가 다 완벽히 끝내와. 알겠지?
예.
언제까지? 토요일날까지. 밀리면 안 된다.
예.
수고!